오토엔의 삼 거래일 연속 상한가. 오토엔의 기준도 설명을 드리면 단순해요. 어? 태민이 선생님도 들어가셔서 오십만 원 먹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자칫 잘못 들어가시면 대주주 되니까 <laughs> 하지 말라고. 어? 그냥 소액만 가지고 조금씩만 편입하시고 수익 내시는 게 가장 좋은 거예요. 자, 오토엔 같은 경우 방송 때마다 가지고 나왔습니다. 방송 때마다 거래대금 또 상승률 최상위에 놓여져 있는 오토엔. 응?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최고점에서 더 이상 들여다보지 마세요. 끝. 거래 죽었습니다. 끝. 그러고 말았죠. 이 오토엔은요, 공모 가격이 오천삼백 원, 주식수가 천이백만 주대, 그래서 시가총액 육백억 수준이었는데, 에, 처음 상장했을 때 그 가격이 팔천육백 원대인가로 출발을 했을 겁니다. 어, 팔천오백팔십 원. 그렇게 해서 시가총액이 그렇게 되면 예, 천억 정도 수준뿐이 안 됐어요. 근데 천억 수준인데도 불구하고 매출이 오백억 수준이기 때문에 아무리 성장성이 있다 해도 그건 먼 훗날, 먼 훗날 검색을 해보셔야 돼요. 음. 결론적으로 이렇게 시가총액이 소형주일 수밖에 없는 종목이, 예? 매출액 오백억짜리가 삼천억까지 올랐단 말이에요. 초단기간에. 그럼 뭡니까? 유통 물량이 이십구 이십구 점 육 퍼센트, 삼십 퍼센트, 그러니까 천억 수준. 공모 가격 대비해서는 육백억 원대니까 한 이백억도 안 되는 수준이었고, 시작가로 따지면은, 어, 한 삼백억 정도의 유통 물량이 있었기 때문에, 음? 세게 움직이면 그 물량이 나오질 않겠죠. 그래서 누군가가, 어, 강력한 자금력을 가지고 단기 공략을 하러 들어와서 변동성을 줬을 뿐입니다. 거기에 이제 자칫 잘못 들어가면은 물량 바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조금 전처럼 여러분들이요, 지금 계좌가 파란 이유는 브이브이아이피 방에 들어오시는 분들 계좌를 가끔씩 봐요. 그럼 자산이 좀 크신 분들도 계시고, 물론 뭐 자산이 작은 분들도 계시지만 뭐 크신 분들도 계시고 뭐 여러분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 그런데 종목은 다 이런 거 갖고 있어요. 오토엔. 거래 터질 때 잠깐 들어가는 종목을 오토엔. 거래 터지고 이슈 불거질 때 잠깐 들어가는 종목을 에디슨 이브이.
거래 터지고 잠깐 들어가거나 뭐 스윙 이렇게까지 들어갈 수 있지만은 아니다 싶으면 도망쳐 나와야 되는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셀트리온, 삼형제 안 돼요. 이런 종목을 하더라도요, 명확하게 펀더멘탈을 보시고 기본적인 분석을 하시고, 아 얘가 지금 저평가다 아닌가 생각해 보시고, 이건 저평가가 아니라 어마어마한 고평가. 어 그래 그럼 조심해야 되겠구나. 혹은 지금 들으시는 분들이 야 고평가인데 왜 줘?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기본적인 마인드가 있으셔야 돼요. 에이, 그냥 뭐 대박 나는 거 주세요. 이거 갖고 안 된다고. 아까도 네이크로바 선생님께서 아니 사람 좀 그만 모으고 빨리 종목 줘 그러는데, 내가 종목 주는 사람이야 윤정두가? 확 그냥 막 그냥 어 저보다 연세 많으실 수 있겠지만은 내 뭐, 뭐 장사꾼이야? 종목 팔아먹는 사람이야 윤정두가? 그러지는 않는단 말이야. 종목을 오픈해드려도 이렇게 교육을 잡아드려요. 오토앤 다 올라오고 난 다음 주는 게 아니라 첫 거래 상한가 갔을 때부터 오픈해서 거래대금이 시가총액 작지만 거래대금 최상입니다. 펀드멘탈은 솔직히 표현해서 개판입니다. 그러니까 공모가가 육백억 수준이죠. 전체 상장 응? 시가총액이. 그런데 이슈가 같이 맞물리면서 또 누군가가 세게 들어오면서 변동성이 나왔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철저히 기술적으로 대처하십시오. 그렇게 하면서 이 오토엔을 오픈해 드린 거예요. 그래서 삼십 분봉 갖고 나서 거래가 둔화되면 안 됩니다. 거래 터트리고 움직여야 됩니다. 일월 이십육일 같은 경우에도 거래 터트리고 추가적인 강세가 나와야 됩니다. 그런데 거래가 터지지 않고 이십육일 날, 어, 아, 이십육일 날은 이제 거래 터지고 움직이면 나왔고, 이십칠일 날은 어떻게 돼요? 거래가 터지지 않아서 이렇게 거래가 둔화됐기 때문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건 못 들어간다. 그리고 이십칠일 날 야간 교육에 말씀드려요. 이거 거래가 급감했다. 못 들어간다. 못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건 이제 안 쳐다본다. 끝났다. 거래 터지기 전까지는 끝났다. 오토앤 지금 분명히 한 주라도 갖고 계신 분들 많을 거예요. 여기 뭐라고 써 있어요? 이십칠일 날 방송화면에 이천만 주 그리고 X 이천만 주가 터지지 않는 한 못 들어간다. 거래량이 터졌다는 건 뭐다? 오엠에이 이십 엠에이 거래를 넘기고 양봉일 때 들어간다. 오엠에이 이십 엠에이 오일 이동평균 이십일 이동평균 이건 분봉이니까 오 분봉, 응? 이십오 분봉 그거를 그 평균 거래량을 넘겨야 돼. 근데 요렇게 대바닥에 넘기는 그거 어떻게 해야 돼? 어? 제가 얘기했죠. 우연찮게 새벽에 채널 돌리다가 모니터링을 우연찮게 하게 됐어. 내가 기가 차가지고 여러분 거래량이 터졌죠, 이 종목. 거래량이 터진 게 뭐냐면요, 오늘 교육의 핵심입니다. 거래량이 전일 대비 이십 배 터지면 거래량 터진 거예요. 미친 확 그냥 막 그냥 진짜.
그런 사람들한테 얘기 듣고 여러분들이 아 그게 맞나 보다 하니까 망하는 거예요. 아니 그렇게 따지면 평상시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하루에 거래량이 뭐 예를 들면 오백만 주씩 터진단 말이야. 오백만 주 터졌다고 칩시다. 이십 배? 그러면 일억, 일억 주? 일억 주 곱하기 십만 원이면 얼마야? 십조야, 십조. 하루에 거래대금이 이천이십 년 일월 이일에는요. 거래대금이 사조 육천억이었어요. 전체 시장이. 근데 종목 하나 십조가 터져야 거래량 터진 거야? 사상 최대치 거래대금이 터진 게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일일 날 삼성전자의 팔조 사천억입니다. 그 다음이 팔월 십일 날, 그 다음이 뭐가 터졌냐면은 카카오뱅크가 팔월 육일 날 삼조 칠천억. 그러니까 삼성전자 팔조는 무시하고 그게 기록을 깬 거고요. 그 다음에 팔월 십일 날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사조 천억. 그리고 이번에 또 기록 깬 게 칠조 원대 거래를 터뜨린 엘지에너지솔루션. 근데 사, 하이닉스 거래대금 터지는 게 그럼 전일 대비해서 이십 배 터져야 되는 정신 아우 확 그냥 막 그냥 진짜. 나중에 거래대금도 배우겠지만요. 단순하게 말씀드리면 오엠에이 이십엠에이 거래량을 넘긴다. 오일 평균 이십 일 평균 거래량을 넘기면 일주 월봉 분봉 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일봉 기준에 평상시에 거래가 백만 원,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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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백억 분이 안 되는 거래대금이야. 백억. 그러면 그 친구 백억 거래대금이 오엠에이 이십엠에이 평균 매일매일 백억이야. 그럼 백억만 넘기면은 거래가 터진 거라고 시장 통탈적으로 얘기하나요? 그건 아니죠. 개별 매매 기준에서는 어 오늘은 거래가 이 정도 조금 실렸네 이 정도지 시장에 아무도 관심이 없어요. 시장에 관심을 받으려면 저기 써드린 이천억을 넘겨야 거래대금 최상위 이십이, 요즘 같은 장에서는 이십이 안에 들어오죠. 훌쩍 안으로 들어오죠. 그게 없으면 끝난 거예요. 죽는 겁니다. 얘가 거래가 터지는 건 매집이 아니고요. 고빈도 거래. 매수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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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매도. 이 고빈도 거래를 해주면 윤정두 나부랭이 같은 친구들이, 윤정두 그, 그 발가락 때만큼도 안 되는 애들이 나와서 거래량 터졌고요. 저 오토앤 끝내줘요. 왜? 그럼 공정공시, 아까 그 공정공시에도 떠오는 거란 말이에요. 공시를 볼지도 몰라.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음, 어, 저기 뭐 조선일보에서 뉴스 났는데 얘 끝내준대요. 성장성이 좋대요. 이러고 앉아 있는 거야. 그러니 그런 데서 정보를 받아서 돈을 내고 가입을 해서 매매를 하니 이 오토엔이 시가총액이 얼마인지도 모르고 사서 덥석 사서 물량바지 되고 지금 기준에 어디서 들으신 건 있어갖고 물타기 할까요?
물타기란 단어는 난 세상에서 제일 싫더라고. 어? 삼십오 년 주식하면서 케이블 티비가 처음 생길 때부터 한국경제티비에서부터 방송을 십 년 이상 그쪽에서만 해주고, 어? 이천십칠 년에 또 가고 또 교육해주고, 전체 케이블 티비 다 가서 이토마토 개국할 때부터 해주고, 엠비엔 마찬가지고 싹 다. 그런데 그렇게 교육하면서도 물타기란 단어를 그 전에 들어본 적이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어느 날 갑자기 케이블 티비 그거 생기면서 물타기란 단어가 제 기억이 맞다면은, 아니 분할 매수인 거고 추가 편입인 거지 물타기, 난 그게 굉장히 귀에 거슬리더라고요. 물타기란 표현이. 어? 아니 추가 편입인 거고 처음부터 분할 매수하는 기준이면 된 거고 추가 편입하세요 그러면 되는 거지. 물타기 하세요. 뭐, 뭔 물을 타? 아, 뭐 저급한 괜히 제 느낌상. 어찌됐건 아, 오토앤 고점 대비 많이 빠졌는데 이 좋은 장에 오늘 십육 점 오팔 빠지고 끝났는데 오토앤 더 사도 돼요? 왜요? 단가 낮추려고 이거 많이 빠졌잖아. 그러니까 망하는 거야. 얘기했잖아요. 매출이 오백억짜리인데 매출 오백억짜리인지 알고 방송하는 친구 있을까봐? 없어요. 제가 생각할 때는 없어요. 뉴스거리 안 나오거든 매출이. 그럼 공시 보고 공부해서 여러분들 해드려야 되는데 윤정두는 그래서 결론 뭡니까? 펀더멘탈은 안 되고요. 철저하게 기술적으로 보십시오. 이 철저하게 기술적으로 보면은 갭상승 이후에 뭡니까? 음봉 떨어졌습니다. 예? 갭상승 이후에 음봉 떨어졌잖아요. 음봉 떨어졌다가 돌릴 때 갭상승 이후에 음봉이 떨어져. 이 스토리가 뭐냐면 첫 번째 상한가, 두 번째 상한가, 세 번째 고점 대비 십칠 퍼센트 마이너스, 전날 종가 대비 사 퍼센트 마이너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돼요? 시간에서 뉴스 하나 떠요. 한국경제신문에서 대표이사 인터뷰 기사가 뜨는데 아무 내용 없어요. 농담해라. 아무 내용이 없는데 뭐라고 써있냐면은 해외 시장 진출할 계획이 있다. <laughs> 아, 참나. 오백억짜리가 저때 시가총액도 많이 높아진 건데 그 시간에서 누군가 상한가를 말아버려요. 그러더니 그 다음날 갭상승에 바로 상한가 때린 겁니다. 응? 바로. 그러면은 갭상승 이후에 바로 상한가 말았으니까 평균 단가 이만큼씩 막 샀을 거 아니에요. 그 다음날 갭상승 여기서 출발시키더니 위로 양봉을 뻗은 게 아니라 밑으로 그냥 순간적으로 후두룩 다 패버린 거야. 그래서 고점 대비 시초가 대비 십칠 퍼센트인가가 밀린 거예요. 응? 십칠 퍼센트인가가 밀린 거라고. 그리고 나서 교수형이냐 아니냐에 대한 설명 드리고 교수형이든 뭐든 상관없다. 왜? 반등 나오고 나서 차익 실현할 거니까. 반등 없이 밀리면 손절이고. 그래서 저점 대비 이 퍼센트 올랐을 때 요 기준 만 칠천 원. 그리고 절반의 꼬리가 달려서 망치형일 때 만 팔천 원. 그리고 이만 삼천 원 갑니다. 그게 교육인 거예요.
오토앤 사세요. 왜요? 아, 이게요, 뭐 해외 시장 진출하고 끝내줘요. 끝내주는데 고점 찍고 밀리니까 어떻게, 이거 어떻게 할까요? 아, 끝내주는데 하루아침에 바뀌었어요. 개차반이에요. 파세요. 이럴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구라를 치는 거지 또. 끝내줘야 해놓고 에이 뭐 추가 편입하세요. 이러고 유딱으로 얘기한다고. 처음부터 기술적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거는. 무조건 거래대금 터질 때만. 그럼 여기 거래대금 안 터졌는데요. 이게 안 터진 거예요? 상한가 갔으니까 그냥 거래가 더 이상 안 나온 거지. 상한가 갔으니까. 이날 거래대금 다 터진단 말이에요. 어? 시가총액이 얼마 되지도 않는 애가, 유통 물량도 얼마 없는 애가 천만 주 이상 천삼백만 주씩 막 터지죠. 어? 이만 원 넘기는 종가에서. 그럼 얼마예요? 이천억 이상씩 계속 터진 거예요. 결론적으로 이 꼬리 달릴 때 편입의 기준을 설정하고, 그러고 나서 교수형에 대한 의구심도 들기 때문에 상당히 주의를 해야 됩니다. 라고 했는데 목요일날 어? 이렇게 수요일날 이십육일 수요일이잖아요. 설명을 다 드리고 수익까지 다 창출하고 끝났는데 목요일날 거래가 없어. 이게 목요일이에요. 거래량이 급감을 해. 상한가 가서 급감하는 게 아니라 개장초에 바로 상! 라고 멈춘 게 아니라 멀쩡한 날인데 거래 급감이야. 들어 올리질 못하는 거지. 왜? 매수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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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매도. 얘는 매집을 안 한다니까요. 매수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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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떠넘긴 거야. 그럼 누가 산 거예요? 어? 케이블 티비에서 오토앤 끝내주고요. 그 방송 보고 사시는 분들, 어? 또 케이블 티비에서 오토앤 추천해갖고 대박 나셨죠. 얼른 가입하세요. 들어갔더니 오토, 오토앤 뭐 사래. 왜? 아, 이거 뭐 성장성 끝내준대. 그래서 거래량이 없는데도 기술적 분석 자체를 못하는. 거래량 없으면 그냥 죽는 거예요. 근데 기술적 분석을 못하니까 이거 어떻게 할까요? 아이, 좀 더 올릴 수 있고요. 뭐, 아이, 대박이고요. 작살이지. 오늘 같은 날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 저거 나중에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끝입니다. 거래량 천오백만 주가 터지지 않는 한 얘는 끝이에요. 천만 주 가지고는 안 돼요. 이천억 넘겨줘야 돼요. 천오백만 주 수준 터지지 않는 한 못 들어간다. 천오백만 주 터지고 양봉일 때만 들여다볼 수 있다. 응? 정확하게 최고점 잡아주잖아요. 정확하게 최고점을. 여러분들 사는 건 잘 산다며. 여기서 샀다고 거짓말, 여기서 샀다고 거짓말, 여기서 음봉인데 샀다고 거짓말, 여기서 샀겠지. 예? 순간적으로 확 상한가니까 뭐 몇 주 얼른 따라간다고 얼결에. 혹은 이날 못 샀다가 여기서 산다고 여기서. 어? 여기서 막 꼬리 달고 달리니까 막 그냥 막 들어가. 그러더니 막 이만큼 올라가니까 대박 났다 그러다가 뚝 빠지니까 엉엉엉 울었다가 에이 그래도 내 좀 수익이 났는데 뭐 하다가 이렇게 있다가 어 이거 왜 못 가지 왜 못 가지 어제까지 상한가 가려고 했던데 뭐 어쩌고저쩌고. 거래량이 줄은 건 생각도 안 하고 해먹을 놈들 다 도망갔는데 이제 없는데. 아, 이거 낙폭과대 아니에요? 낙폭과대 같은 소리예요. 이십육 퍼센트나 빠졌어요. 아, 누가 여기서 사래?
이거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거래량 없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거래가 없으면 캔들의 크기가 작아진다. 캔들의 크기가 작아진다. 그러고 나서 실망 매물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야. 끝. 끝. 못 들어가요. 여기까지 대충은 알아들을 수 있겠다. 응? 대충은 알아들을 수 있겠다. 나도 오토앤 같은 종목에서 상한가 세 번 한번 잡아보자 하시는 분들은 일일일일 한번 갑시다. 일일일일. 벌써 열한 시 사십칠 분이에요. 지금 이제 휴마시스 봐야 되고 하이닉스도 봐야 되고 봐야죠. 심텍도 봐야죠. 일일일일. 나 물 좀 한번 마십시다. 일일일일. 일일일일. 채팅방에 능동적으로 캔들도서 거래량 교육자료 올려드릴게요. 그러면 거래량 교육자료. 거래량 교육자료가 뭐냐면은 자료가 무지 많아요. 윤정두는 동영상 링크하고 거래량 자료 올려드릴 건데 어, 요런 자료입니다. 어, 거래량 부분 어딨니?